저는 본 것과 기억하는 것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여러 가지 움직임들을 시각화하고 시공간을 변주시키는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타이틀은 Around the Middle인데 실재하는 것과 내면으로 인식한 것의 중간 지점, 그리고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혼합되는 이미지의 중간 지점쯤에서 포착한 조형적 요소들을 녹여낸 작품들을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로 눈으로 기록하고 수집한 사진들을 토대로 시각 경험들과 마음과 눈으로 인식한 장면들을 혼합시킵니다. 주로 스쳐 지나가는 자연의 인상이나 잠시 머물다 사라져가는 것들, 그 빛의 흔적들, 시간의 질감, 어떤 자연의 여러 가지 추상적 경계들, 또 찰나의 경계 속 모호한 어떤 지점에 있는 그런 움직임들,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공간의 잔상들, 어떤 이런 장면들을 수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수집한 장면들은 정지되고 고정된 것이 아니라 제 주관적 체험과 기억을 통해 계속적으로 변형되고 새롭게 생성되고 또 회화적 언어로 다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회화 세계를 확장시켜 나가고 보이는 것 너머의 새로운 가능성들을 끊임없이 탐구하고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여행하거나 산책하는 중에 마주하게 되는 자연의 추상적 인상이나 제가 무심코 하늘을 올려다봤을 때 포착한 색채들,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는 중에 창문 너머로 마주하게 되는 그런 하늘의 움직임들, 그리고 겹겹이 쌓인 산의 형상들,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따뜻한 공간의 그런 잔상들, 어떤 이런 장면들이 다양한 시간대의 기억과 결합되어 무수한 레이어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러한 장면들은 이제 연속적이고 다층적인 색채, 그리고 불분명한 기하학적인 형태, 또 미끄러지는 그런 표면들이 교차하면서 현실과 초현실의 중간 지점과 같이 몽환적인 순간과 공간의 경험들을 캔버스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상적인 공간은 어떤 실제 시간의 움직임의 기록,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캔버스에 누적된 시간의 경험들과 이를 기초하여 어떤 현상을 넘어선 그 새로운 인식이 함축적이고 관념적인 방식으로 표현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한다는 것은 단순히 외형적이고 표면적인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진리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삶은 끊임없는 여정의 순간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평범하게 다가오고 마주하게 되는 현상 속에서 여러분만의 주관적 체험을 통해서 시간, 공간, 기억을 새롭게 만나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